안녕하세요. 1,500원 넘겼던 환율이 급속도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1,400원을 깨기 전인데요. 정말 다행이라 생각해요. 오늘 뭐 발표도 있었지만 외환 보유고가 많이 소진됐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정상으로 찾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안도했지만 왜 그런지도 잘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코스피도 같이 오르고 있어요. 2250까지 갔는데 코스피가 오르려면 환율이 떨어져야 됩니다. 환율과 코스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러면 대체 왜 그러느냐? 원인을 알아야 되거든요. 자, 원인이 애매한 것들이 많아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급락했었던 나스닥이 급반등을 했어요. 퍼센트 정도까지 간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자정을 넘기면서 갑자기 올라갑니다. 오늘 낮에도 나스닥 선물 지수가 상승 중이에요. 이번 주 내내 나스닥 반등세가 좀 편인데 하락했을 때 그날 안으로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는 반등세가 강하다 이렇게 보는데 6월, 7월에 이런 모습을 몇 번 보여줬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간만에 보는 장면을 봤다. 이번에 상승세가 강했다. 이거 반등장 아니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다른 것들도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할게요. 6월, 7월 베어마켓 랠리 때 14K를 찍을 뻔했었는데 결국 10K까지 하락했었죠. 이제야 반등을 보이는 모습인데 이 6개월 차트를 보시면은 이게 반등이 진짜 맞아? 아니야? 할 정도로 아직은 너무 초입이에요. 그냥 기술적인 반등일 수도 있고 다시 한번 더 베어마켓 랠리의 초입일 수도 있고 아직은 구분이 모호한 상태다. 그리고 실제로 지표들도 모두 좋지가 않습니다. 크레디트 스위스 은행 파산 위기부터 시작해서 골드만삭스라던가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도 투자 의견 강등이 됐거든요. 이번에 상당한 손실을 입었을 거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채권이 주 문제였지만 원자재에 베팅했다가 큰 손실을 입었다라는 소문도 있어요. 은행들이 여기서 연준 금리 인상을 더하게 되면은 자신들이 망하게 생겼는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도 한번 봐야 됩니다. 2008년 베어스턴스급 은행이 망했었을 때 오히려 지수가 단기적으로 오른 적이 있었어요. 이론적으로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투자 심리는 또 반대로 갈 때가 종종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다만 국채금리는 3.5%까지 내려왔었다가 어제 다시 올라가지고 3.75가 됐죠. 그리고 어제 장 시작 전에 고용지표도 잘 나와서 금리 인상 우려가 더 커졌습니다. 영국이 국채 매입을 잠시 멈췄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금리도 올랐죠. 자정쯤에 증시가 반등할 때는 국채금리가 내려가는 동참을 하지 않았습니다. 간만에 두 지표가 따로 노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늘 밤에는 금리가 내려오든 지수가 내려오든 커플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하루 이틀 정도는 디커플링이 날 수는 있어요. 근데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시 맞춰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오늘 오른 게 가짜 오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국채가 따라갈 수도 있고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긍정적인 소식은 어제 장 시작 때만 해도 9월 금리 인상을 0.5%로 보는 확률이 30%로 낮아졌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아침에 39%로 올라갔습니다. 워낙 변동이 심한 예상표라서 신뢰도는 좀 낮아요. 그래도 증시의 분위기를 대략적으로 알 수는 있습니다.
유가도 나쁜 소식이 있었죠. OPEC 플러스에서 200만 배럴을 감산하기로 하면서 유가가 88달러로 올랐습니다. 70불대로 내려왔던 유가가 결국 다시 100달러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전망이 늘어나면서 인플레가 잡히지 않을 거라는 분위기가 강했어요. 그런데 유가가 안 떨어졌고 지수만 올랐다라는 점. 같이 움직이던 지표들, 인플레라던가 금리 인상과 연관있었던 지표들과 상관없이 어젯밤에는 지수만 올랐다. 반도체 위주로 많이 올랐어요. 의외의 반등이었고 그래도 이유를 찾아봤습니다. 가장 그럴듯한 이론은 뭐였냐면 그리스 헤지펀드 세력이 S&P 500 지수가 4500까지 올라간다에 투기적 베팅을 했습니다. 엄청난 콜옵션을 사들였어요. 전문가의 말을 빌리면 자신이 본 규모 중에서 가장 큰 거래였다라고 말할 정도로 2주 정도 남은 콜옵션에 엄청난 베팅을 했다라는 거는 다음 주 CPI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 베팅을 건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도 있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선물 옵션 주식을 섞습니다. 믹스를 해가지고 오르든 내리든 피해를 최소화하는 롱숏 전략을 많이 쓰는데 이번에 콜옵션은 아마도 투기적인 베팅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대체 왜 투기적인 베팅을 했을까? 두 번째 이유를 찾아보면은 현재 월가가 지금 케인즈 학파예요. 저는 이제 프리드먼 영향을 받은 시카고 학파를 더 좋아합니다. 금리가 인플레를 잡는 게 아니라 통화량이 인플레를 잡는다라고 보는 쪽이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의견이거든요. 그래서 연준의 통화량을 보면은 M2가 문제지 M1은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M2도 시간 차이지 결국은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인플레는 잡힌다라고 보는 쪽이죠. 문제는 케인즈 학파인 연준이 그 시간을 못 참는다라는 겁니다. 금리를 더 빨리 올려서 빠른 결과를 도출하고 싶어 한다는 쪽입니다. 그래서 그 부작용이 경기 침체로 나올 거라는 거죠. Inflation Now를 보면은 아직 CPI나 PCE가 빠르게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연준이 좋아하는 지표다 보니까 이를 근거로 예상해 봤을 때 11월 달 금리 인상을 약하게 할 것 같지가 않다. 0.75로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인 생각이다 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콜옵션을 사들인 헤지펀드 세력은 물가가 잡혀서 금리 인상을 멈추는 베스트 시나리오를 보고 투자한 게 아니라는 거죠. 금리 인상을 더하면은 얼마 안 가서 투자 은행들의 손실이 커질 것이다. 벌써 경고가 나오고 있는 것처럼. 그러면 연준은 금리를 계속 인상해야 할지 월가 은행들을 망하게 해야 할지를 선택하는 난제에 빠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크레디트 스위스 CDS 금리가 많이 올라갔는데 그 문제가 아직 해결된 것도 아니에요. 우려도 계속 있지만 문제가 얼마 안 가서 더 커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겠죠. 그랬을 때 과연 연준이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를 결정할 것이다 라고 보고 그게 단기 랠리를 이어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고 베팅이 들어갔다라는 건데 금액이 상당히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자기들이 아는 뭐 정보가 있는 건지 어떤 확신이 있는 건지까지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만 사례를 하나 찾아봤어요. 가장 비슷했던 사례가 2008년 3월이었었습니다. 베어스턴스라는 세계 5대 은행이 파산을 했었죠. 근데 오히려 그때 위기를 벗어났다라는 분위기가 들면서 주식과 채권에 대해서 저가 매수세가 활발하게 벌어졌었어요. 3개월 동안 랠리를 이어갑니다. 헐값의 은행들을 인수하려고 했던 시절이 이 시기이기도 했었어요. 결국 JP모건이 인수를 했죠. 그러다가 9월달에 리만 터지고 나서 아, 이게 아니었구나, 이거 문제가 심각한 거였구나 이러면서 이제 증시가 난리가 났었죠. 어쨌든 콜옵션 세력들은 긴 상승보다는 연준이 지금 베어스턴스 파산과 같은 딜레마에 빠져있다, 그래서 짧은 랠리를 낼 거라고 예상하고 들어온 돈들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투기의 영역이고 연준이 뭐 오피셜을 낸 것도 없고요. 지표가 도와주는 것조차도 없고 물가가 잡히는 것도 없고 뭐 연준 위원들의 말을 들어봐도 스탠스가 지금 갑자기 바뀔 것 같아 보이지도 않고 결국은 모래 위에 쌓은 기대감, 크레디트 스위스발, 이제 뭐 월가 투자은행들발 부실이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큰 이슈가 나올 거다라고 기대를 하는데 그 확률이 높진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오르는 건 좋지만 우리는 의심을 하면서 봐야 됩니다. 상승은 즐겨야 되겠지만 이거에 대해서 내가 투기적인 포지션을 따라갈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항상 의심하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